미키야, 좀비야? 풍만한 자태를 보세요. 음, 풍만한 자태. 음, 포동포동. 이 풍만한 자태. 미키야, 뭐해? 무슨 생각해?
네 생각해.
미키야, 무슨 생각해?
네 생각이야.
<laughs> 뭐 미키, 꼬리 좀 봐.
꼬리 움직여.
<laughs> 미키야, 너 왜 그래? 뭐 하는 거야?
아이고, 미키!
뭐 미키 꼬리가 격하게 움직여. 미키야. 미키야, 이 꼬리. 이거 프로펠러야? 미키.
아이고, 미키!
<laughs> 꼬리가, 미키야, 너무 귀찮은 거 아니야? <laughs> 꼬리만. 미키야. 미키 사랑해. 미키. 미키야. 응? 미키야, 무슨 생각해? 나 귀찮아?
어, 미키야, 너한테 물어보자. 너 무슨 생각으로 사니?